안녕하세요. 프로그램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상단 유튜브 버튼을 누르면 시청 가능합니다. 발주 잔량 완료 처리고요. 이게 뭐냐면 발주를 하고 나서 입고를 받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10개를 발주했는데 10개가 다 입고가 되면 요건 완료예요. 완료. 자동으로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 완료가 되면 뭐가 달라지냐면 생산 시스템에서 요 입 하나 이제 입고를 잡을 텐데 요때 더 이상 발주 자료가 조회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완료가 됐기 때문에, 끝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다 끝나지 않았어요. 발주가 10개 나갔는데 입고는 8개만 나왔어도 더 이상 이 발주를 진행하지 않겠다 싶을 때 이 화면을 쓰면 됩니다. 가령 요 상단이 이제 조회화면이고 조회화면 하단에 내용이 나오는데 조회를 눌러보면 발주 자료가 조회가 되죠. 나머지 다 수정이 안 되고요. 딱 여기만 수정이 됩니다. 일단 이 처리를 하기 전에 이 발주가 업무가 이렇게 있죠. 구매 요청부터 이제 입고까지가 있는데 이 중간에 QC도 있고요. 요 프로세스를 전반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공통정보 시스템의 프로그램 흐름도 여기에 구매 프로세스 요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요 프로세스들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서 뭐 구매 이렇게 치면 구매가 들어가는 프로그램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요 채팅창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 정보가 나오는 채팅창이에요. AI 채팅창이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구매 정보에 대한 간략한 정보들이 나오니까요. 요거를 이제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 화면은 발주잔량 완료 처리고요. 영상 후반에 이 구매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이 있는 요약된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거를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화면으로 돌아와서 지금 보시면 발주가 10개고 매입이 아직 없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발주 정보 클릭할 수 있어요. 파란색 클릭해서 조회가 되죠. 보시면 QC가 없기 때문에 QC가 없으면 이제 이 판은 아니고 바로 이제 구매 입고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발주에서 이 구매 입고합니다. 구매 입고 화면이고 여기 발주를 누르고 조회를 하면 발주 정보가 나오죠. 요걸 끌고 와서 입고를 잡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직 살아있는 발주죠. 요거를 체크를 해볼게요. 체크를 하고 저장을 누르면 이게 완료된 겁니다. 참고로 저장하자마자 없어진 게 아니고 요 조회 구분이 미완료라서 그런 거예요. 이걸 전체로 놓고 조회를 하게 되면 이 자료가 떴죠. 그럼 얘는 발주 구매 있고 발주 구매 입고입니다. 여기서 발주 자료를 조회해 볼게요. 아까처럼 또 뜨는지 해놓고 이건 아까 자료고 다시 조회를 하게 되면 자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완료가 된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발주를 진행할 수 없게, 발주자를 끌고 오지 못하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발주자 완료 처리를 하게 됩니다. 참고로 자연적으로 그 발주가 10개인데 입고가 10개 돼서 끝난 것들은 자동으로 완료 여부가 체크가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